안녕하세요, 패트릭입니다. 며칠 전 더 프레데터의 두 번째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엔비에이 파이널이 끝나고 공개되었는데요. 아직 온라인에 공식적으로 업로드되진 않았습니다. 설명란에 링크를 넣어뒀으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예고편에서 언급되었던 업그레이드된 프레데터가 나옵니다. 아직 정식 명칭이 나온 건 아니지만 해외 포럼에서는 매드 프레데터가 아닌가 하는 추측도 있습니다. 매드 프레데터는 에이브이피 아케이드에서 나온 캐릭터로 가면을 쓰지 않고 등장하는 프레데터입니다. 에이브이피 게임에서 등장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영화에는 쓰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외형 자체는 기존 프레데터보다 더 크게 보입니다. 확실히 진화한 것으로 보이는 이 프레데터는 이 두 장면으로 강인한 인상을 남겨줍니다. 프레데터를 한 손으로 제압해버리는 하이브리드 프레데터는 그 강함이 어느 정도인지는 영화를 봐야 알겠지만 만만한 상대는 아닐 것 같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인간과 프레데터가 협력하여 다른 외계 생명체에 맞서 싸운다는 설정이 사실이 되는 것이죠. 여기서 궁금한 건 이 하이브리드 프레데터는 어떻게 만들어지게 된 것일까? 프레데터가 업그레이드되어 지구로 온 것인지 아니면 지구에서 업그레이드 된 것인지는 의문점 중 하나인데요. 유출된 사진의 외계 생명체의 살점을 보았을 때 하이브리드 프레데터를 만든 새로운 외계종이 있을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인간이 만들어낸 실험체일 수도 있는 것이죠. 가능성이 없는 이야기지만 에일리언 시리즈와의 세계관 공유도 생각해보았습니다. 코믹스 에이브이피 불가돌 시리즈에서 검은 액체에 감염된 프레데터가 나오는데요. 가면을 쓰지 않은 것도 그렇고 뭐 분위기가 조금 비슷해 보입니다. 영화 프레데터 투의 우주선 내부 결투 장면에서 여러 생명체의 머리뼈가 보입니다. 프레데터의 설정상 여러 별을 돌아다니며 그 별에서 가장 강력한 상대를 찾아 사냥하는 것인데요. 그 전리품 중에 에일리언의 것으로 보이는 머리뼈가 있습니다. 에일리언 영화를 본 사람이라면 에일리언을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뭐 에일리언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에일리언이다 치고 엮을 수 있지 않을까요? 영화의 설정이야 잘 쓰면 명작인 거고 못 쓰면 망작이니 잘 만들면 잘 연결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어쩌면 저 머리뼈가 미래를 염두에 둔 장치가 아닐까 생각해보게 되네요. 하지만 저는 가능성을 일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쉐인 블랙 감독은 프레데터 촬영이 끝나고 테스트 심사에서 좋지 못한 평을 받고 재촬영을 했다고 알려집니다. 그 테스트 심사가 영화의 결말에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화 후반부를 다시 촬영했다고 하는데요. 올해 초에 개봉될 영화였지만 그만큼 미뤄진 데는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아마 다른 영화들처럼 시기를 두고 예고편 여러 개를 내놓을 것 같은데요. 더 신선한 내용이 있을지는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개봉까지 아직 세 달이 더 남았습니다. 갈수록 기대는 커지고 있습니다. 재촬영을 할 만큼 영화에 엄청난 공을 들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프레데터 시리즈의 새로운 방향을 잡아줄 이번 영화는 진심으로 명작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패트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